넌 지금 시가 필요해. 여긴 넌지시 너의 하루에 살며시 시처럼 스며들게.
안녕하세요. 열여덟 번째 넌지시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넌지시의 수정.
그리고 은재입니다. 팔월의 시집은 박준 시인의 마중도 배웅도 없이입니다.
네, 야, 저희 하루 지각했죠?
네. <laughs>
<laughs> 이런 날도 있습니다. 그래도 다시 돌아온 우리가 멋지다.
음, 맞아. 잊지 않고 돌아왔다.
네, 그럼요. 네, 박준 시인의 시는 유독 짧고 좀 뭐랄까 저희가 약간 딱 읽고 나면 막 옛날처럼 막 수다를 막 많이 떨게 되는 시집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짧아, 짧지만 좋은 내용이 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삼 부에서 두 편을 뽑아서 진행을 해볼 거죠.
네, 그렇죠.
네. 오늘 소개할, 네.
은재님, 은재님이 고른 건,
먼저 시작을 할까요?
아, 아니 뭔지 뭔 제목만 말해주려고.
아, 저는 삼 부의 첫 시인 낮달을 골랐고요.
저는 사, 제목만 딱 보고 골랐는데 잔치를 골랐거든요. 그래서 잔, 잔치 파티 이런 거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이렇게 딱 펼쳤는데 꽤 길어서 아 <laughs> 살짝 망설였지만 근데 박준 시인의 시는 길어도 다른 데보다는 다른 데 짧은 시보다도 짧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죠, 맞죠.
그쵸? 그럼 한번 오늘 바로 냅다 들어가 볼까요?
냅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낮달. 지난 봄 산중에서 만난 낮달이 오늘은 마을까지 내려와 주었습니다. 내가 오랜 시간 돌봐야 했던 이가 어느 시간에 이르러 나를 돌보아 줄 때도 이런 낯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거 그죠?
어, 끝입니다. 필사에서 본 거네요.
<laughs> 이거 너무 우리가 좀 약간 익숙하게, 예.
익숙한, 네. 한번 우리가 둘, 우리 둘 다 본 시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누, 저희가 누군가의 필사한 거를, 네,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봤나 봐요. 이, 이 시가 너무 좋아요.
음,
내가 오랜 시간 돌봐야 했던 이가 어느 시간에 이르러 나를 돌보아 줄 때도.
음. 어, 근데 저는 이게, 어, 반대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어, 저도요. 맞아요.
맞죠, 맞죠?
어, 방금 읽으면서도 저도 어, 뭔가 바뀌었다 생각했는데 보통은 내가 오랜 시간 돌봄, 돌보아 준 사람이 아, 어.
뭐, 뭐, 어, 맞아, 맞아, 맞아. 나를, 어, 어, 나를 오랜 시간 돌보아 주, 주던 이가 어느 시간에 이르러 내가 돌보아 줄 때도, 원래 이게 약간 뭔가 부모님을 생각하거나 생각할 때도 그게 약간 맞는데,
어. 맞아요. 음. 아니면은 뭔가 내가 나눔을 해주던 어떤 사람, 아니면 아이라면 아이고 나보다 좀 여린 어떤 사람이 어느 순간 무럭무럭 자라 씩씩해져서 나를 돌봐줄 때 이런 낯빛을 하고 있었다.
음. 근데 이 시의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전 그렇게 슬픈 느낌은 아니에요.
음,
오히려 좀 위로가 되는 느낌. 왜냐면 낮에 뜨는 달을 말하는 거라면 이 낮달이 진짜 낮에 뜨는 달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면 저는 사실 그렇게 슬픈 느낌은 아니거든요.
맞죠?
네. 좀 반갑고 오히려. 그리고 오늘은 마을까지 내려와 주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화, 이 시인이나 화자가 처한 상황은 벅찬데 뭔가 요렇게 와주는 사람은 좀 고마운 마음.
음,
어때요?
저도 좀, 저는 아리까리해요, 약간. 어, 이게 약간 긍정의 내용일까?
어. 음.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 짧은데 뭔가 계속 궁금한 느낌이기도 하고, 이런 낯빛을 하고 있었습니다라는 것에서 이런 낯빛은 과연 어떤 얼굴일까?
음. 음. 어떤 눈빛일까? 음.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 근데 이게 돌본다는 말을 사랑한다는 말로 만약에 바꾸면 내가 오랜 시간 사랑했던 사람이 어느 시간에 이르러 나를 사랑해줄 때도 라고 바꾸면은 이 얼굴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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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너무 따숩지 않아요?
너무 따뜻하고 약간 희끄무리하면서도 밝으면서도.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낮에 뜨는 달이 그래도 하얗잖아요. 뭔가 되게 뽀얀.
그쵸. 음,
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밝게 나를 봐주는 그런 눈빛의 느낌이랄까?
맞아요.
음, 이 느낌이 이 뭐랄까 늦여름. 지금 사실은 늦여름이지만 굉장히 덥긴 한데 그 원래의 <laughs> 원래의 늦여름쯤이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맞아. <laughs> 계절상으로는. 음, 맞아요, 맞아요.
요즘 또 여름이라서 낮에 달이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같이 겹쳐서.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딱 느낌 좋네요.
근데 돌본다는 말보다 사랑한다는 말로 바꾸면은 확실히 이 시의 느낌이 조금, 네, 따숩고 자, 좋게 느껴진다.
음, 따숩다. 그, 근데 돌봄이란 단어를 썼으니까 마냥 따숩지만은 않을 수도 있겠다는 마음은 드네요.
그니까, 맞아요, 맞아요. 참 오묘한 시네요.
음. 근데 어찌됐건 화자가 지금 벅찬 느낌이면 슬픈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그렇게 슬퍼 보이진 않고, 그쵸, 그쵸.
네, 맞아요. 근데 박준 시인의 시가 좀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잔잔한 그런 느낌이 있달까?
음.
너무 그 감정이 과하지 않아요.
이번에 경주에 또 박준 시인이 오시더라고요.
오,
저 그 강연을 한번 신청해보긴 했거든요.
오, 사인을 받았.
이 책을 들고 가서 사인을 받을 수 있으면 한번 받아보고 넌지시에 제가 한번 넌지시 흘려보겠습니다.
오, 제 것도요. 어, 어, 슬쩍. 아, 큐알코드를 내밀어 주세요.
<laughs> 그럴까요?
네.
오, 좋은데요.
어, 네.
우연히 책방 명함에다가 큐알코드 딱 쓱 찍어가지고 한번 보내드려요.
어, 좋네요, 좋네요. 네.
그럼 우연히 책방에 방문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제법 김칫국이었습니다.
이렇게 김칫국 한번 마셔보고 네, 다음 시로 넘어가 볼까요?
예, 네. 다음 제가 준비한 시는 아까 말했듯이 잔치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네.
잔치. 쉽게 오지는 마. 진종일 누웠다 일어나 다시 벽에 기대 앉은 것처럼.
앓는 소리도 좀 하고 울상도 지으면서 숱하게 긋고 저었던 글자도 데리고 와. 가늠과는 멀고 배움은 스스로 버리고 수치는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우리를 쫓고 있잖아. 그러니 한껏 걸음을 어지르며 와. 날에 풀을 발라 날을 붙이고 다시 자루, 자루를 이어 그어지고 살기가 온기였는지 온기가 살기였는지 묻은 것 없고 묻어날 것도 없이 다짐하지 않아도 되는 생각으로 새벽을 처음 가르는 눈처럼 다시 올 거라면 너는 그렇게 와.
음,
이야, 저는 도통 모르겠거든요.
저도 모르겠는데 확실히 제목이랑은 분위기가 많이 다르다.
네, 잔치가 아니었다. 아, 신나는 잔치를 기대했는데 뭔가, 뭔가 그런 건가?
어,
쉽게 오지는 말라고. 그, 이 처음과 마지막만 드-, 딱 이어 붙여보자면 쉽게 오지는 마.
음,
다시 올 거라면 너는 이렇게 힘들게 와라.
어, 그 오지 말라는 거잖아.
네.
<laughs>
오긴 오더라도 수-, 갖은 수난을 다 겪고 와라. 이런 거 아닐까요?
어, 그냥 오지 말라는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지 마라.
근데 전 처음에 읽을 때는 아, 혹시 장례식장인가?
네.
왜냐면은 장례식장도 뭐 어떻게 보면 잔치처럼 보일 수가 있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근데 또 읽다 보면서 아, 장례식장 같지는 않은데 이게 도통 뭘까? 뭘 의미하는 걸까를 계속 생각해 봤는데 모르겠어요.
음. 네. 아, 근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날에 풀을 발라 날을 붙이고.
그니까, 그니까. 날. 근데 이- 이게 뭔가 글자 같은 거를 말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음. 자루를 이어 그어지고.
음,
살기 온기. 그러니까 칼로 지금 누 쑤셨나요? <laughs>
참 어려운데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이거 약간 수수께끼 같다.
좀, 그러니까 쉽게 오지는 말라는 게 늘상 너무 참고 쉽게 누군가의 시선에 쉽게 보이게 살아왔던 사람에게 하는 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에요. 앓는 소리도 좀 하고 울상도 좀 지으면서. 그러니까 아픈 티도 팍팍 내고 울상도 지어보고 막 써, 써내렸던 글자들도 다 데리고 와, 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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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움도 버리고 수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아직 우리를 쫓고 있잖아. 이거는 지금 약간 뭐랄까 수치스러움을 모르는, 그러니까 뭔가 못, 못, 못난 그런 사람들이 나를 아직 쫓고 있다.
아, 음.
이런 말인 것 같기도 해서 또 한편으로는 마냥 나쁜 게 아니라 고통을 받아서 떠나간 누군가에게 진짜 쉽게 오지 마라.
아니면 이게 약간 등단 같은 그런 느낌인가?
음,
왠지 그렇게도 느껴지는 것 같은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글자도 막.
그러니까 글자도 아, 나는 이렇게 어렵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어렵게 하면서도 앓는 소리도 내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막 노력하는데 반면에 배, 배움도 저버리고 수치도 모르는 사람들이 막 쫓아오고 있는 거야.
음. 음. 음.
오히려 더 앞치락 뒤치락 하니까 그런 사람들.
어. 어.
근데 쉽게
근데 자루를 이어 그려지고 이게 약간 연필 자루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 그쵸?
오
근데 다시 올 거라면이니까 또 등단이랑 좀 한 발 멀어지는 느낌인데.
어, 이게 등단은 아닌데 약간 어쨌든 글과 연관이 되어 있는 뭔가 같긴 해요.
어, 그런 느낌이긴 해요, 확실히.
맞아, 맞죠?
오, 재밌는 해석이네요.
오. <laughs> 한 건 했어.
오, 어, 잔치. 확- 확실히 근데 제목은 우리를 잘 낚았다.
오, 역시.
이런 제목을 써야 돼요. 잔치인데 여기 안에 잔치가 지금 어딨냐고 하나도 없잖아요.
그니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는 걸까?
그니까. 근데 우리는 계속 잔치라는 걸 머리에 넣고 이 안에 잔치를 찾으려 애쓰잖아요.
그쵸.
그런 시가 참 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맞아, 맞아.
이런 건 해보려고 해도 엉뚱한 걸 생각해도 전 안 돼요.
맞아. 근데 또 어느 정도는 또 시인이 생각한 그 연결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그거를 우리는 지금 못 찾고 있지만 이렇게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은 시가 아닐까요?
음. 어, 맞아요. 허, 이거 마음에 드네요.
그러게요.
아까 봤던 낮달은 이 분위기 자체도 전 참 좋았고,
맞아. 오늘 약간 낮달이랑 잔치랑 좀 대비되는 부분이 있어서 좋은데요.
음, 낮달 잔치. 네, 저도 마음에 듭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야, 오늘 속전속결이네요, 아주.
<laughs> 어, 그러, 그러게요.
이런 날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오늘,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시가 필요한 당신에게 보내는 시, 오늘의 시 두 편이 취향에 꼭 맞았으면 좋겠어요.
화요일 밤 우리가 함께 나눈 시가 당신에게 닿았길 바라며 지금까지 넌지시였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좋은 밤 되세요.